자, 이 부 시작입니다. 어, 숨 조금만 돌리고요. 자, 이 부는 신굿. 신굿. 아, 자, 이 신굿이 뭐라 생각하세요? 일 번, 신을 받는 행위. 이 번, 신을 알아주는 행위. 일 번인 것 같아요? 이 번인 것 같아요? 이 두 가지에는 글자는 한두 글자 틀리는데 이 두 가지에는 큰 오류가 오류들이 있어요. 답 따라 보세요. 자, 전부 다 다 이 번이라고 생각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아마 만패들은 다 이 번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해봤으니까. 그러면 첫 번째, 왜 일 번이 아니냐? 신굿은 신을 받는 행위가 아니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예. 자, 왜 신을, 자, 이거는 요즘에 신굿을 보, 요즘에 신굿을 보고 느낀 거예요. 왜 아니냐? 자, 첫 번째는 신은 사람들마다 다르다. 다르기 때문이다. 이 첫 번째가 아니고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신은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신굿을 보면은 신은 사람들마다 다 다른데 요즘 신굿을 하는 거 보면은 어때요? 전부 다 일괄적이죠. 일괄적이고 공통적이죠. 다 이렇게 받아요. 그리고 신선생 같은 신, 받는 신굿도 있습니다. 예. 요즘에 신굿이 다 그래요. 예. 자, 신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자, 왜냐하면 자, 만패들 중에 보면 도줄이 있고 쉽게 말해서 신줄이 있어요. 이, 이런 만패들이 있다고요. 둘 중에 하나니까. 근데 지금 만패들을 보면은 도줄 반 신줄 반이에요. 근데 이 같은 도줄이라도 풀어먹는 방법이 다 달라요. 신줄은 더할 나위 없고, 자, 우리가 생각하는 도줄은 뭐다? 기도하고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을 하죠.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신줄은 무조건 들고 뛰어야 된다. 즉 이런 말도 있어요. 도줄은 안전, 안전거리고 신줄은 삼거리다. 왜냐? 기도를 앉아서 하니까 안전거리라 그러죠. 근데 한 가지만 말할까요? 나 신줄인데 왜 안전거리예요? 나는 신줄인데 왜 안전거리를 하냐, 하냐고요. 도줄인 제자도 내가 일을 하면서 그 신명을 실으면 들고 뛰어요. 도줄인데 왜 들고 뛰어요? 거기에 대해 갖고 마이크가 꼬물이라서 그래요. 솔북님 지금 잘 들려요? 이게 통신 환경에 따라서 이게 끊기는 분이 있고 안 끊기는 분이 있어요. 만약에 끊기면은 와이파이를 끄세요. 네. 와이파이를 끄셔갖고 데이터로 하시면 안 끊길 거네요. 자, 네. 거기에서는 그런 것을 보면은 어떤 말을 할 거냐고요. 그러면 그러겠죠. 쟤는 원래 신줄인데 내가 잘못 잡았다 그랬겠죠. 근데 그 도줄인데 신을 받아 들고 뛰는 제자가 자기가 도줄인 거를 알아요. 안다고요. 자, 그렇다고요. 음? 자, 이거 어디서 나왔노? 이 말이. 아, 신은 사람들마다 다르다. 음. 근데 이 도줄은 일괄적 공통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도줄인 분들이 신굿을 하면 뭘 제일 많이 하냐? 기도를 제일 많이 하죠. 물론 신줄도 마찬가지인데 이 도줄 있으면 기도한다고 보통 천신기도, 허공기도, 자시기도 많이 합니다.
물어요. 왜 당신은 기도를 많이 합니까? 내가 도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도줄들 특징이 자기가 도줄이라고 머리 길게 해서 머리 묶어갖고 남자들이 그렇게 다녀요. 근데 우리 만패들 도줄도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 없어요. 자, 본인이 신줄이라고, 신줄은 할머니가 강하다고 남자인데 한복 입고 앉아갖고 눈에, 눈에 화장하고 눈에 화장하고 립스틱 바르고 그렇게 앉아있죠. 신줄이라고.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음. 할매가 오죽 답답하면 자신을 안아주니까 그렇게 시키는 걸까요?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본론으로 돌아가세요. 왜 요즘 신굿은, 신은 태어날 때부터 일반인이든, 일반인이든 무속이든 신은 태어날 때부터 나한테 일 대일로 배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런 말 하죠. 신굿 하기 전에 어떤 무당집에 가면 사람들이 무슨 말을 제일 많이 들어요? 너 눈에 신이 다 찼네. 신굿 해야 돼. 예. 보통 그런 말 많이 듣죠. 신굿을 해요. 그러면 첫 번째 뭐래요? 신복을 입죠. 둘째 뭐예요? 신복 입으면 뭐예요? 뛰죠. 뛰죠. 아, 뛰죠. 심장 떠들고 뛴다. 왜 뛸까요? 왜 뛸까요? 중국 강시신을 받으려고 뛰는 거 아니에요. 강시 영화 보면은 강시들이 맨날 맨날 뛰어다니잖아. 응. 중국 강시성을, 강시를 받으려고 뛰는 거예요. 웃어 넘겨요. 그리고 세 번째 뭐 해요? 신굿 하기 전에 그랬죠. 신이 다 찼다. 다 차있다. 응? 라고 했는데 신굿을 하면은 입으로 말해라 그래요.
아, 그래. 자, 신복 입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거는 왜 하냐 하면은 앞에서 말한 사람들마다 다 다른데 일괄적으로 신복을 입어요. 어떤 신복? 대감복, 신장복, 글문복, 도사복, 선녀복, 할머니 대신복. 그죠? 내가 요 나머지 부분은 조금 이따 멤버십 강의를 하는 거기서 몸의 지기에 대해, 대해서 설명할 때 내가 요 부분은 그분들한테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뛰어요. 예. 근데 뛰면서 뭐라 그래요? 신이 다 찼다 그랬는데 뛰어야지 신의, 신이 온다 그러죠. 그러면은 다 찼다는 말은 왜, 왜 한 거예요? 왜 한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네 신이 왔는지 아닌지 뛰어봐야 한다라고 해야지. 처음에 신굿 할 때 꼬실 때는 신이 다 찼다 하잖아요. 근데 가서 뛰라 그러죠. 막 뛰다 보면은 자신이 다 찼다 내 눈에 보였겠는데 네 입으로 말해라 그래요. 네 입으로 말해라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이 당사자가 뭘 안다고 입으로 말해요? 입으로 말해요. 뭘 안다고 입으로 말하냐고요. 그러면 뛰면서 선생님 빨간색 불기둥에 어떤 할머니가 막 그 불기둥을 누워요. 막 뛰어넘어요. 옷을 뭐 입었노? 흰 옷 입었어요. 야, 불산해. 불산해. 그리고 흰 말이 흰 말이 말을 타고 어떤 할아버지가 들어와요. 말, 말 탔으면 백마신장이네. 근데 신굿 하는 시간을 보자고요. 보통 신굿 하는데 하루가 이빠이 걸리죠. 그럼 뭐냐? 이 중에 한 세 시간은 과일 싸는 데 써요. 그리고 신굿 하면서 이 옷 갈아입고 패션쇼 하는데 한 두 시간 걸려요. 옷 입었다 벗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대부분이 들고 뛰는데 대부분 해요. 그럼 입으로 말하라 그래요. 진짜 이 입으로 말하는 게 진짜 신을 찾는 건데 이거는 고작 다 해봤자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돼요. 한 시간에서 삼십 분. 그러면은 요 끝나고 나면은 끝나고 나면 뭐예요? 뒤풀이 하죠. 뒷전 치죠. 뒷전 치는데 시간 얼마나 걸려요? 이것도 한 두세 시간 걸려요. 다 하고 나면은 과일 나누고 뭐 하고 하죠. 어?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하는데 옷 갈아입고 뛰고 과일 차이고 과일상 차리고 과일 치우고 하는데 한 열한다섯 시간 잡아먹어요. 뛰고 하는데. 그러면 중간에 밥 먹고 쉬는 시간 들어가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이 부분은 고작 한 시간밖에 안 돼요.
대답해봐요. 신굿 하신 분들, 신굿 해봤던 분들. 왜 이렇게 말하냐? 나도 이, 이놈의 신굿을 두 번이나 했거든. 두 번이나 했거든. 근데 제일 핵심이 이거로 입으로 말하는 거. 근데 문제는 이 입으로 말하는데 어? 안 뛰면은 뛰라고 뒤에서 막 보축하고 입으로 막 제일 중요한 게 입으로 말하는 건데 이 입으로 말할 때 내, 내 입으로 뱉으면은 아니라 해라, 가시라 해라. 닌 아직 그분 받으면 안 된다. 막힌다. 나중에 오시라 해라. 결국적에는 자 그거는 뒤로 하더라요. 하더라도 입으로 말을 하는데 이걸 안 믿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그랬어요. 신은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나한테 왔다 라고 해갖고 이런 무당한테 갔는데 네 신이 다 찼다 그랬어. 이 신은 받아야 된대. 그래서 이런 걸 다 하고 입으로 말하는데 아니래. 그러면 도대체 어떤 신이 찼다는 거야? 그러면 도대체 어떤 신을 찾다는 건데 내 입으로 뱉어도 안 믿어주고 그럼 결국 뭐 해요? 아이고 네 주장으로 선녀가 왔네. 선녀가 네 앞장서 갖고 다 봐주고 아이고 선녀 이 선녀 하나 받, 받는데 삼천을 줬어. 이게 현실적이잖아요. 내가 하는 말이 억지로 쪼아낸 게 아니고 현실적인 이게 요즘 신굿이라고요. 그러면 결국에 선녀라고 받을 거 그냥 삼백만 원 받고 선녀 모시고 잘해봐라 라고 했어야지. 결국에는 선녀 받아오고 결국에는 내가 입으로 말했는 거 한 개도 없고 선, 이 사람이 잡아준 불사 할머니 또는 백마신장 받아오는 걸로 끝이 났어. 그 다음 뭐예요? 기도하세요.
자, 기도를 해. 기도해서 뭐를 받았어. 그 할아버지는 벌써 오면 안 된대. 다시 받아래. 자, 그 할아버지가 오면 벌써 오면 안 된다. 그러면 선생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이 할아버지 언제 오는지, 몇 년, 몇 월, 며칠에 와야 맞는 할아버지인지 물어보라고요. 내 인연법회가 지금 왔는데 가래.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봤을 때는 어안이 벙벙할 거 아니에요. 우와, 내 찾아준다 해가 왔는데 들어섰디만 가락하네. 아, 얘 지금 가면 못 오는데 차는 자꾸 가라 그래. 그럼 어떻게 돼? 야야, 내 아직 내 못 간다. 내 알아도 하고 어깨한테 잡는데 어깨가 아파 뒤져 기도하는데. 응? 신당에 앉아 있는데 어? 할아버지가 니 잠깐 앉아봐라 해서 다리를 툭 걷어찼는데 팍 어그러져. 아, 신당에서 누가 돌아앉았네. 신당이 뭐가 잘못됐네. 전환이 뭐가 잘못됐네. 이 할아버지를 가락해갖고 열받았는 거 모르고. 그건 뭐예요? 그럼 뭐예요? 선생 가죠. 점안식을 안 해서 간다. 점안식 해야 되겠다. 신은 안 찾고, 신은 안 찾고, 점안식하고, 천왕 풀고, 가리하고, 진적하고, 도대체 이렇게 하면서 신을 찾아준 게 뭔데? 본인들 여기 신굿 하신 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뭐냐고요? 응? 뭐냐고? 자, 그리고 이 신굿을 봤을 때 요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 이 신선생이 이 신굿을 주도를 하면서 과연 이 신이 다 찬 신을 찾아주기 위해서 한 거는 뭐가 있어요? 한 거는 뭐가 있어요? 제물 올린 거, 과일 올린 거, 돼지 눕혀놓은 거, 들고 뛰라 한 거, 응? 그리고 선생님 받아 풀면서 술 한잔 먹고 아이고 기분 좋다 살려줬구만 도와줬구만 말 한번 뱉은 거, 그렇게 말해놓고 신선생입니까? 이게 신선생이에요. 아.
이렇게 음식 차리고 이런 거 할 바에는 백종원을 찾아가고요. 판소리 그거 국악 막 악, 악사들 불러놓고 국악하는 거 차라리 송소희를 찾아가고요. 음? 들고 뛰는 거 그거 키즈 카페 방방장 찾아가요. 백종원한테 가갖고 과일 깎고 상 차린 거 배우고 송소희한테 가갖고 창 한번 해달라 하고 키즈 카페 애들 뛰는 거 보고 옆에서 뛰어요. 신굿이에요. 키즈 카페 얼마예요? 시간당 팔천 원. 차라리 여기 십만 원 주고 열 시간 뛰어요. 신와요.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이럴 땐 좀 맞으면 맞다 호응 나오고 아니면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말도 좀 나오고 아무 말 없으면은 어, 내가 되게 무안해지고 미안해지고 내가 또 또라이 짓 했구나. 아, 이런 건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음. 이런 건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괜히 했구나. 또 혼자 막 조바심에 소심해 갖고 방구석에 가갖고 이러고 있고. 자, 신방굿 하면은 일박 이일 합니다. 첫째 날에 이 사람들 본주산에 갖고 인사드려요. 그리고 둘째 날에 큰 산에 들어갖고 일을 해요. 시간은 두, 이에서 세 시간 걸려요. 송소희 필요 없어요. 백종원 필요 없어요. 방방장 필요 없어요. 패션쇼 앙드레 김 선생님 필요 없어요. 시-, 자신의 몸에 와 있는 신 두, 두세 시간 동안 기본되는 조상들, 내가, 내가 당신 무당해야 된다. 근데 내가 다 뵙고 그 안에 맞다 안 맞다 몸으로 받게 해주고 끝나요. 돈을 떠나서 여러분 뭐 할래요? 돈을 떠나서 여러분 어떤 거 할래요? 예. 내가 이 등 돌려서 이거 지우는 이유를 알겠죠? 앞에 그마이 말했는데 오늘도 등 다 돌리고 다 지우고 돌아섰는데 또 아, 그하면 또 겁나 또 실망하겠죠. 음. 더 지어야 돼요. 다 지어도 이제 그만 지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에이에스? 에이에스, 에이에스를, 에이에스를 어떻게 말하라고 에이에스도 말하라 그래. 응? 음. 예. 내가 오늘 신굿이라서 하는 이야기가 앞전에 내 조상이라 조상이라는 방송을 했을 때하고 연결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일반인 조상을 찾는 방법, 일반인이 조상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갑니다. 갑니다. 왜냐? 무당되면 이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말 나온 김에 어, 이번 시간 끝나고 말고 힘들어요. 나 지금 힘들어. 음, 허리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 당도 떨어졌고 힘들어. 자, 이번 시간, 자, 오늘 이 신굿이랑 강의에서 궁금한 거 있는, 있으신 분 질문해 보세요. 없으면 저는 바로 멤버십 강의에 들어가야 돼요. 멤버십 강의를 보고 싶은 분은 멤버십 가입을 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오, 선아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저번 시간에 내가 막 종료 누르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인사해서 인사를 못 드렸어요. 선아님. 퇴송. 음, 생각 잘하고 해보세요. 본인이 정 아니다 싶으면 퇴송하시고요. 그거는 본인이 생각하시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어, 멤버십 비용은 한 달에 오만 사천 원이고 제가 멤버십 분들을 위한 강의를 한 달에 최소한 한 번은 하고 한 번 이상은 할 거예요. 거기서는 아무리 그래도 지금 하는 방송은 무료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 사람인지라 조금 감추고 이런 말이 있는데 멤버십에서는 조금 더 풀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예. 예. 자, 조상의 이번 신굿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질문 한번 해보세요. 어, 지금 방송 시간이 이십사 분 정도 됐으니까 이 사람들이 삼십 분 넘어가면 지겨워하더라고요.
예. 자, 없으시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지금까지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